안녕하세요. 케아티비입니다. 한국인성교육협회 인성교구 삼백육십오 일 십 분 인성카드. 오늘의 인물 삼월 오일 인성카드 인물 스토리로 가보시겠습니다. 세계 수백만 명이 즐기는 사랑받는 요리인 라면의 인기는 안도 모모후쿠라는 한 남자 덕분입니다. 천구백십 년 삼월 오일 대만에서 태어난 엔도는 두 차례의 세계대전과 일본의 엄청난 기근을 겪었습니다. 이 경험은 그가 저렴하고 접근 가능한 식품을 만드는 데 평생을 바치도록 동기를 부여했습니다. 천구백오십팔 년 마흔팔 세의 나이에 엔도는 식품 산업을 영원히 바꿀 혁신적인 신제품인 인스턴트 라면을 발명했습니다. 인스턴트 라면은 전 세계 바쁜 사람들에게 빠르고 쉬운 식사를 제공하면서 빠르게 세계적인 센세이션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엔도는 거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계속해서 제품을 혁신하고 개선하여 결국 최초의 인스턴트 라면 컵인 컵라면을 만들었습니다. 저렴하고 접근 가능한 음식을 만들기 위한 엔도의 헌신은 일본 오사카의 인스턴트 라면 박물관을 설립하도록 이끌었습니다. 여기에서 방문객들은 인스턴트 라면의 역사에 대해 배우고 컵라면을 직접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엔도의 유산은 인기 있는 식품을 만드는 것 이상입니다. 그는 음식이 우리의 몸뿐만 아니라 우리의 영혼에도 영양을 공급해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그는 음식을 사람들을 하나로 모으고 이야기를 나누고 추억을 만드는 방법으로 여겼습니다. 안도 모모후쿠는 이천칠 년 구십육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지만 그의 유산은 김이 모락모락 나는 모든 라면 한 그릇, 모든 컵라면 전 세계에서 공유하는 모든 가족 식사에 살아있습니다. 안도 모모후쿠 씨의 혁신 헌신, 사람들을 하나로 모으는 음식의 힘에 대한 믿음에서 시작했습니다. 안도 모모후쿠는 식품회사들이 사회에 공헌할 수 있는 세 가지 원칙을 제시했습니다. 첫째, 평화는 사람들이 배불리 먹을 때 찾아온다. 둘째, 현명한 식습관이 아름다움과 건강을 고취시킨다. 셋째, 식품을 창조하는 것은 사회에 봉사하는 것이다. 우리는 건강을 위해 어떤 식사 원칙을 세우고 있나요? 삼백육십오 일 매일 십 분 인성을 함양하는 인성카드. 다음 스토리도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